샬롬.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삶을 살아가면 우리는 더 나은 길을 찾고 더 큰 의미를 발견합니다. 말씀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영혼을 풍요롭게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마음속 깊은 곳에 영원한 소망과 행복이 가득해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감사하며 축복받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삼십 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칠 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사십 명과 손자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팔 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오늘 본문은 사사로서 활약한 아홉 번째, 열 번째, 열한 번째 사사, 곧 입산, 엘론, 압돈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이 세 명의 사사는 그 행적에 대한 그 세세한 설명 없이 이름, 출신, 자손의 수, 매장지, 통치기간 이러한 것들만 간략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사기에는 이들 외에도 이처럼 행적에 대한 뭐 어떤 자세한 설명 없이 간략한 이름만 나오는 사사들이 몇 명 더 있습니다. 삼갈, 돌라, 야일 이들의 어, 많은 이들이 있는데 이들을 편의상 소사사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뭐 이 소사사 그리고 대사사들의 어, 모습들이 있는데 그들이 어, 소사사들이 대사사들에 비해서 뭐 보잘것없다라고 하는 의미를 어, 구분하진 않습니다. 이러한 구분은 다만 그들의 행적이 구체적으로 언급되고 있느냐에 대한 여부에 따른 구분일 뿐입니다.
먼저 세 명의 사사들은 이십오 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다스렸던 이십오 년 동안 이스라엘에는 평화가 계속되었습니다. 구 절에 입산이 모두 육십 명의 자손을 두고 다 결혼시켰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그때가 평화기였음을 시사해 줍니다. 또 십삼 절에 압돈의 칠십 명의 아들과 손자들이 다 나귀를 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그때가 풍요롭고 평화로운 시기였음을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이 특별히 사사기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그러한 평화기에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타락으로 치닫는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입산과 압돈이 각각 육십 명과 사십 명의 자녀를 둔 사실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많은 자손들이 풍요와 번영을 상, 상징하고 있지만 이렇게 많은 자녀를 두었다라고 하는 것은 많은 아내를 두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입산과 압돈은 일부일처를 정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고 많은 처와 첩을 두고 있는 것을 범하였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평화 시기에 영적으로 나태해져서 하나님의 명령을 소홀히 했던 결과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당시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사사들이 이렇게 타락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일반 백성들의 타락 정도를 능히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들뿐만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이스라엘 백성들 거의 모든 경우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평화기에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하지 못하고 도리어 타락의 길로 걸어갔던 모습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록들은 지금 우리에게도 주어진 이 평화의 시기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평화롭고 풍요한 때입니다. 우리는 그 어느 시대와도 비교할 수 없는 풍요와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많은 사람들은 성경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 도덕적으로 극심한 타락의 길을 걷고 있는 것처럼 동일하게 세상 사람들이 걷고 있는 것이죠. 만일 이 타락의 상태가 계속된다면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환난과 시련보다는 평화를 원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이 평화는 타락을 부르기 쉽고 타락에 빠지게 되면 그 후에는 엄청난 고통이 어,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믿음의 파수꾼들인 우리는 이 평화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러한 타락의 늪에 빠지지 않도록 영적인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이 세대가 더 이상 타락의 길을 걷지 않도록 부지런히 복음을 외치는 선지자적인 사명을 잘 감당해야만 합니다. 오늘 이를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이어지는 십 절에 보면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죽음에 장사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은 모든 사사들에게 사용되고 있는 공통적인 표현입니다. 그런데 기드온 이전과 이후의 사사들에 대한 기록 중에 다른 점이 하나가 있는데, 기드온 이전의 사사들의 죽음을 기록할 때는 그 땅이 얼마 동안 평온했다라고 하는 표현과 함께 그들의 죽음을 기록하는 반면에 기드온 이후의 사사들, 뭐 돌라, 야일, 입다, 엘론, 압돈, 삼손 이들에 대해서 단순히 그들의 죽음과 장사에 대한 사실만 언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드온 이전과 이후에 이스라엘 땅에 주어진 평화의 의미가 조금 달라졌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기드온 이후의 그 시대가 전혀 평화롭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드온 이후에 사사들이 통치할 때에는 이스라엘이 분명 통, 평화를 누렸습니다. 다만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기드온 이전과 이후의 평화에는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드온 이전에는 이스라엘의 평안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었던 반면에 기드온 이후의 평화 시기에는 그저 어느 정도의 안정만을 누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한 번 더 깨닫게 됩니다. 계속되는 죄의 반복은 하나님의 축복을 악화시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계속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축복들이 우리 그 현실의 삶에서 점점 사라져버리게 되어지고 결국 이전에 누리던 평안도 기쁨도 물질적인 축복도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죄를 지었을지라도 회개하면 범죄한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범죄 속에서 회개할 때 용서받을 수 있었던, 있었던 것과 같이 우리도 용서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크고 놀라운 축복들은 점점 더 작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든 죄를 멀리하고 반복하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의 축복을 상실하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처음 그 순수한 믿음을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는지를 돌이켜 봐야 하는 것이죠. 편한 부분이 있다면 회개하고 돌이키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은혜와 기쁨과 안정의 모든 시간들을 우리 온전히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날이고 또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들임을 온전히 기억하면서 우리 결코 낙심하지 않고, 우리 결코 범죄하지 않고, 우리 결코 변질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날마다 맡기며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긴장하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로만 시선을 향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